나이가 42살?
음. 언니가 42세야?
네네.
원숭이, 아니, 원숭이 띠 맞나요?
43살.
43세 무오생? 말띠?
네네네네네.
음. 무오생의 성이 어떻게 될까요?
김씨요.
김씨?
네.
시고 신장장군님들의 비바다 무생에 나는 다 김씨에도 나다. 둥공수나리시고 바른 공수나리시고. 언니, 일단은 이렇게 둘러봤는데 올수 이동 변동수가 들어왔었는데 자리 변화 변동한 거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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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살던 집은 서울인데, 제가 약간 공부를 하고 싶어서 지방으로 그 학교 옆으로 그러니까 첫 자취를 하게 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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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게 이동수긴 하죠.
이동의 변동수가 올해 들어오거든? 근데 움직이면서 언니가 내가 볼 때는 삼살 대장군 방향에 들어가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몸으로 힘들고 어떻게 보면 어, 몸으로 힘들고 사람으로 힘들고 언니가 굉장히 힘든 해운에 들었거든.
네. 네. 그러니까 이동수는 그러니까 이동을 했다는 말씀이세요? 아니면 이동을 앞으로 할 거라는 말씀이세요?
이동을 하면서 본인이 올수에
네. 네.
이게 가지 말아야 되는 방향으로 들어가면서 본인이 예를 들어서 몸이 아프든지 뭔가가 이렇게 안 좋은 쪽으로 방향을 가면서 힘들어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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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안 좋은 방향으로 제 생각에는 이동을 해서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본인이 이거 들어가지 말아야 될 집을 들어가면서 그리고 그 터가 엄청 세거든요.
네. 제가 지금 있는 터요?
어.
네.
그러면서 언니가 막 머리 아프고 막 그러지 않아?
네네네.
머리가 막 골이 여기가 깨질 것 같아 내가.
네네.
그리고 속도 울렁울렁해.
네. 되게 어지럽고 원래는 그런 게 그러니까 일어났다가 자다가 일어났을 때 약간 어지러운 건 있었는데 이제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막 어지럼이 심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또 머리가 완전히 물에 잠긴 것처럼 멍한 거예요.
응, 음. 그래 멍하고 뭔가 머리가 무거워 이게.
딱히 뭐. 네네네.
그래서 잠도 안 잔 것 같고 뭔가 몸이 붕 떠 있는 그런 느낌이야 지금.
네네. 맞아요.
근데 여기가 삼살 대장군 언니가 그러니까 들어가지 말아야 되는 방향으로 들어가면서 그게 살을 맞은 거야 어떻게 보면 살.
네. 네.
그리고 지금 누워있는 그 방향이 잘못됐다 그래요.
근데 이게 지금 남쪽 방향으로 누워 있는데 제가.
그래, 근데 몰라. 방향이 지금 잘못됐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뭐냐, 그 새롭게 들어온 물건을 들어온 게 있어.
네. 네.
동토가 나 있는데 지금.
새롭게 들어온 물건이요?
새로운 물건이 들어왔냐고, 이사 올 때.
이사 올 때 소파를 새로 사고 책장도 새로 사고 다 새로 샀어요.
그러니까 새롭게 들어온 물건이 들어오면서 동토가 나면서 언니가 지금 이게 동토가 걸린 거야.
네. 네.
동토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탈이 났다는 거야. 물건이 새롭게 들어오면서 이게 탈이 난 거야, 언니가.
네.
그래서 원래는 손 없는 날 이거를 들여놨어야 되는데 그냥 막 들어왔어.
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물건을 새로 산 거거든요. 1인 소파를 새로 샀는데 그거는 뭐 신경 안 쓰고 그냥 구매를 하고 배송이 온 거니까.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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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를 그러니까 방향도 안 맞는데 갖고 본인이 그리고 그 날짜에 들어오지 말아야 될 물건이 들어오면서 탈이 났다고.
네. 네네. 네.
그래서
근데 물건이 다 새로 들어왔는데 뭐가 그게 문제가 될
다 침대, 소파 이런 것들, 나무 목, 나무에 따라들고 묻어든 그런 부정, 그리고 소파, 이게 뭐, 쇠로 된 거가 들어오고, 이런 것들이 탈이 났다는 거야, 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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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원래 이렇게 할 때는 이제 임금, 빨강색 부적을 못 쓰면 빨간 매직으로 임금 왕자를 써서 이렇게 해서 들어왔어야 되는데 그런 의식조차도 언니가 안 했잖아.
네. 네. 음. 그런 거에 대한 생각조차 없었어요. 그냥 다 물건을 새로 들여오면서 급하게 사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면서 이게 탈이 나서 언니가 지금 머리가 이거 깨질 것 같이 아픈 거라고. 무겁고.
네.
그게 이유라고.
아, 그럼 그 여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너무 심각하고 인간관계도 지금 다 파탄이 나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이러잖아. 언니가 여기 이사 오면서 사람으로 치고 언니가 몸수로 아프라는 수라고 아까 내가 공수에 얘기를 해줬어.
네네.
그래서 올수 내년수 언니가 이렇게 조금 선생님들한테 물어보고 갔으면 이런 거는 좀 언니가 예방을 하고 들어갔을 수 있을 건데 이거를 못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탈이 난 거고.
네. 네. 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언니가 올수는 또 무자 또 경자년에 말은 또 안 좋아.
네.
그래서 상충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언니가 올해는 사람으로 들볶이고 굉장히 시끄러워야 돼.
네.
구설. 내가 잘해주고도 욕먹고 입설 구설에 오르고 사람으로 치이고 사람한테 갈등을 언니가 하라는 그런 수가 들어왔단 말이야.
음. 네. 네.
그래서 올수 내년수까지 언니가 상반기까지 그거를 겪고 넘어가셔야 돼.
그럼 제가 이 집을 만약에 이사를 하게 되면은 어떨까요?
음. 근데 언니가 그 집에서는 그 터가 엄청 센터야. 우리 무속인 선생님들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터인데 언니가 거기에 눌러 있지는 못할 것 같고 내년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또 변동수가 들어와.
네. 네네.
지금 또.
내년 하반기요?
어, 하반기 음력 10월 달, 11월 달 이렇게 찬바람이 불잖아?
네.
그,
그럼 거의 말인데, 내년 말 정도네요. 거의.
그때 움직임이 또 있다고.
움직임이요?
네. 이사를 하든지 뭔가 언니가 다른 데로 가든지 이동의 변동수가 또 들어와요.
음. 아니, 근데 이 터가, 이 집이 집주인이 맨 꼭대기 사시는데 엄청나게 기독교 신자신 거예요. 완전히 심각하게.
음, 음,
네. 그리고 그냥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원룸이거든요.
음.
그래서 방 하나 남은 거 급하게 계약해서 들어간 건데, 참, 큰일이네요. 그 올해 제가 움직여도 되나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게 계약 기간을 중간에 파기하고, 그냥 제가 너무 힘드니까 지금 몸이고 뭐고 사람이고 뭐고
음, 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올수, 근데 언니가 또 가더라도 또 이상한 방향으로 또 앉는다? 희한하게 또 그런 것만 또 눈에 보이고,
이사하는 집이요?
이사 가는 집이 그런 터만 또 자꾸 보여. 언니한테는.
어떡해요?
그러니까 무속인 선생님들한테 물어보고 움직이세요. 그 터가 나랑 맞는 건지. 그리고,
아, 근데 이게 뭐, 돈 문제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생각을 하게 되니까.
일단은 언니가 신가물이기 때문에 자꾸 그런 것만 눈에 보이고 좋아 보여.
제가 신가물이에요?
팔자가 세지.
아, 저 그리고 그 결혼을 아직 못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언니가 아직은 혼사의 문이 열리지가 않았고 남자가 많이 없어 언니 사주에는.
네. 음,
스쳐가 그냥. 그래서 아직은 딱 들어오는 배필이 아직 들어오질 않거든요.
제가 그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음,
좀 잘 안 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안 된다니까. 배필이 없다니까 스쳐간다니까 그냥.
그럼 지금 이 사람이랑은 잘 안 되나요?
안 될 것 같이 보여져요. 미안해. 난 나오는 대로 얘기할게.
네.
조금 힘들어 보이네요, 사실.
이 사람이랑 안 되는 거예요?
힘들어 보여요.
저는 결혼을 할 수 있을까요?
결혼이 굉장히 늦어요. 47세 이후.
하긴 하나요?
늦어지는데 언니가 근데 까탈스러워 성격이.
네. 음, 네.
예민하고 그쵸? 남자 이렇게 좀 이렇게 뭐라고 하지? 좀 언니 성격이 지랄 같아.
네.
미안한데. 지랄 같은 성격이라 언니 비유 못 맞춰줘.
네.
언니가 성격을 고치지 않으면 남자 이거 백날 해도 언니야 힘들어.
네.
음,
성격 좀 고쳐요. 좀 이렇게 의심도 많고 언니가 좀 이렇게 뭐라고 하지? 좀 사람 만날 때 좀 이렇게 닫아놓고 만나잖아. 마음을.
네네.
그걸 좀 고쳐.
네. 아니, 네.
그렇게 하고 나면 괜찮아. 남자, 너무 언니가 정이 없어 보여. 매정해 보여. 냉정해 보이고, 남자가 볼 때 언니를.
음, 네.
깐깐하고, 따지는 것도 많고.
네. 네.
그거를 좀 언니가 고치라고.
근데 이미 너무 늦었잖아요, 고치기. 아니,
고쳐야지 어떻게 그러면 결혼할 거면.
아니, 고치는, 근데 제가 팔자가 너무, 그게 그 나이인데 결혼을 하면은 너무 좋은 시절이 다 가고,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아까 내가 그러잖아. 언니는 남자가 손가락 안에, 그러니까 연애를 길게 하지도 않고요. 내가 볼 때는 10명 안에, 남자가 10명 안에 꼽는다고. 그리고 나서 시집을 가고, 언니가 성격 이거 안 고치면 못 가, 시집.
음,
누가 데리고 가.
네.
성격이 지랄인데.
네.
그것만 좀 고치시라고.
아니, 그리고 또 문제는 제가 진로가 좀 아직까지 그게 별로 딱히 없거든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네,
언니가 직업이 5번은 바뀌어야 돼.
네. 다섯 번이요?
어. 지금까지 언니가 하면서 5번이 바뀌었어야 돼.
네.
잠깐 하고 때려치고, 조금 하다 뭐 하다 때려치고, 한 가지에 정착을 못하고, 잠깐 했다가 끝이 언니가 흐지부지하고 항상 뒤에가 안 좋아, 뒤끝이.
음, 네, 네. 음,
처음에는 열심히 했는데, 뒤에가 항상 안 좋게 끝나고, 뭔가, 하더라도 언니가 변덕이 많잖아.
네. 음, 네.
변덕이 있잖아. 오기 있게 이렇게 쭉 끌고 가야 되는데 그게 언니가 끈기가 부족해. 음,
음. 아니, 그래서 지금 사실 딱히 그런 게 직업적으로 정착이 안 돼서 사실 경제적인 문제도 되게 심각하거든요.
네네.
네, 그런데 제가 어느 분야를 가는 게 좀 맞는 건지, 직장적으로. 아직 지금 제가 지금 이 나이에도 공부를 하고 있어서,
근데 언니는 원래는 나랏밥을 먹어야 돼.
네?
공무원을 해야 된다고, 나랏밥을 먹어야 된다고. 선생 노릇을 하든지, 선생 노릇을 하든지, 나랏밥을 간을 끼고 있기 때문에 언니는 나랏밥을 먹어야 돼.
나라, 네? 네. 관이 있다고요?
음. 근데 공부 안 했잖아.
네.
이런 쪽으로.
네.
어. 근데 아깝지. 지금 이제 나이가 이렇게 있는데 어떻게 해.
그러게요.
음. 그래서 나중에 언니가 47세에 언니가 몰라.
아,
내가 볼 때는 사업의 운이든 장사의 운이 들어와. 그래서 언니가 이렇게 하시오 저렇게 하시오 사람 부리고 살아야 돼.
네. 불이고요.
음. 그냥 누구 아래서 일 못해요.
그 신가물이 있다는 거는 그 제가 그 약간 무당사주라는 뜻인가요?
무당은 못 돼먹고 일반 사주로는 세고 일반인으로 살아가기는 세.
네.